저희가 요한복음을 함께 나누면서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과 하신 마지막 당부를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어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어지는 내용인데, 지난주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나를 따르면, 내 제자가 되면 세상이 나를 미워한 것 같이 너희도 미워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세상이 나를 박해한 것 같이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어때요? 나쁘죠. 근심이 됐어요. 제자들의 마음에 근심이 생겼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내 뜻에 대해서 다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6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이 말이라는 걸 잘 봐야 되는데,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 그러면은 실족할 일이 생긴다는 겁니까? 안 생긴다는 겁니까? 생긴다는 거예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이것은 예수님이 앞서 말씀하신 제자들이 맞닥뜨려야 할 숙명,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맞닥뜨려야 될 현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실족이란 말이 있는데 스칸달리조라고 합니다. 걸려 넘어지게 하다, 죄를 짓게 하다. 세상이 우리를 박해하고 끊임없이 유혹해서 우리를 어떻게든 넘어뜨리고 주저앉고 두려워하게 만들 일이 생기는 거예요. 혹시 그런 마음의 고통을 안고 여기 계신 분도 이미 계실 수 있죠. 예수님은 곧 자신에게 닥칠 일을 알고 계시고 그 다음 제자들에게 생길 일도 알고 계세요. 그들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도 아시죠? 성경 아시니까. 그리고 우리에게도 어떤 일이 생길지 다 알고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을 맞닥뜨렸을 때, 아, 예수를 믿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겨? 예수를 믿고 이런 일이 생겨도 예수를 믿어야 돼? 라고 의심하고 흔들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미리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미리 알라, 이런 일이 생길 줄. 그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더 말씀을 붙여서 하시는데 뭐라 그러시냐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그랬어요. 출교한다. 사람들이 처음에는 예수 믿는 자들을 미워했어요. 박해했어요. 점점 강도가 세지죠. 그 다음에 출교하는 거예요. 출교. 이게 분석하면 회당 밖으로라는 말입니다. 유대 공동체는 회당 공동체예요. 회당에서 교육, 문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경제적인 것들, 정보 다 이루어져요. 거기서 추출당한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종교적 사형이고 사회적인 사형이에요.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는 아이들이 있죠. 예. 저도 초등학교 자녀들이 있어서 항상 그게 너무 두렵습니다. 예. 저희가 마음이 좀 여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막 목사인데도 싸움이 나면은 코를 때려라. <laughs> 지면 안 된다. 막 그런 말도 한 적이 있어요. 괴롭힘 당하는 것도 물론 큰 아픔인데 정말 큰 아픔이 뭐냐면 학교라는 공동체에서 투명인간 취급당하는 거예요. 말 걸어주는 친구도 없고 나와 함께 밥 먹는 친구도 없고 사람을 정말 외롭고 비참하게 만드는 것이죠. 목숨을 끊을 만큼. 그런 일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밀어낼 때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더욱더 돈독해지겠죠. 그때 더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래서 중요해요. 교회가 버티고 있어야 그런 시대를 맞닥뜨려도 버티는 것입니다. 사단은 어떻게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해요. 그 작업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요한이 이 때라는 말 앞에 관사를 안 붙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역사 특별한 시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때, 모든 때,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자가 있을 것이다. 그런 일은 어느 시대이든지 일어날 수 있다. 교회사는 순교의 역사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사를 뒤지면 보면 순교와 박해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역사책 속의 빛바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역사는 무슨 말이 있죠? 돌고 돈다는 말이 있어요. 언제 이런 때가 다시 올지 모르는 거죠. 근데 그때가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생각할 것이다. 참 무서운 얘기예요. 대표적인 예가 성경에 뭐가 있죠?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때려잡으러 갈 때 누구를 위해 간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갔어요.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고 죽일 때 누구를 위해서 그랬습니까? 명목상 하나님을 위해서 그랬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군중들은 그게 정말 하나님을 위하는 일인 줄 알았어요. 신성모독죄로 예수님이 그렇게 가신 거 아닙니까? 십자가에. 여러분, 종교적 맹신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결국 기독교인들을 믿는 자들을 박해할 것은 종교적 맹신을 가진 자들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다른 마음을 품은 리더들, 속내가 따로 있는 리더들일수록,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확신에 찬 듯이 너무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여기다, 이거다, 이게 맞다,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런 리더를 원해요. 또 누군가가 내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확실한 대답을 던져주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 잘못됐든 아니든 내 마음이 그 확신을 갖고 나가기를 바래요. 여러분, 그런데 신앙생활에 보편적인 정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리 좋은 간증, 경험도 그 사람의 것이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길은 또 다른 거죠. 이거다라고, 이것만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교회를 다녀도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예배를 드리고 같은 나눔을 해도 신앙의 성격은 제각각입니다. 교회는 그런 제각각인 개성과 공동체성을 같이 겸비해야 돼요.
그런데 말씀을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이들과 잘 모르지만 맹목적으로 열심히 따르고 순종하려는 사람들, 그런 청중들이 합쳐지면 정말 무서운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무서운 일이. 말씀에 대해서 무지할 때 그것을 이용하는 자들이 그 공동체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런 집단들은 편협한 집단들이 돼요. 배타적인 집단이 됩니다. 그리고 폭력성을 띄어요. 물리적 폭력이든 언어적 폭력이든 폭력성을 띱니다. 그 모든 폭력성들이 종교적 기반 위에서 발산되는 거예요. 과거에 십자가 원정을 갔어요. 십자가 원정이 이슬람과 어떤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전쟁을 한 건데, 사실 왜 벌어졌냐? 교황이 자기 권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벌인 전쟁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뭐라 설명하냐면, 전쟁을 참여한 자들은 그 덕에 의해서 너희 죄가 다 사해진다. 전쟁 가서 순교하는 자들은 천국에서 보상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고서 사람들을 끌고 전쟁을 하러 갔어요. 제가 이 시대에 걱정이 되는 것이 있어요. 되게 민감한 얘기입니다. 고민했어요. 한 주간 이 얘기를 해야 되나. 강단에서 어떤 개인을, 어떤 집단을 공공연하게 비방하는 목소리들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누구는 나쁘다, 누구는 뭐 빨간색, 파란색. 그러면은 그 말씀에 청중들이 정말 뜨겁게 아멘을 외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서로 뭐하라 그랬어요? 사랑하라 그랬는데 미움이 선포되는 곳에 아멘을 하고 함께 동조해요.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는 거죠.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는 자들. 그런 종교 공동체가 점점 배타적이 되고 폭력적으로 변합니다. 지금은 그 갈등의 방향이 정치 영역에서 거의 벌어지죠. 되게 민감한 얘기예요. 어느 쪽이 맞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정치 영역에서 그런 일이 벌어져요. 물론 교회가 정치의 영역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도 문제죠. 그런데 어떤 현상이라는 게 한 번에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 과도기가 있어요. 어떤 현상의 목적지까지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일련의 흐름이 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라는 이름하에 형성된 맹목적이고 폭력적인 그 성향이, 그런 성향이 아마 몇 년 후에, 십몇 년 후에 기존 질서 유지를 위해서 교회의 자성과 새로운 개혁을 외치는 이들을 향하게 될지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한번 형성된 그 맹목적인 폭력성이 어디로 향할지는 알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 가운데 우리가 어느 정도 자리에 서 있나, 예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나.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다. 묻는 자가 없대요. 분명히 좀 전에 13장에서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물어봤죠. 다른 제자들도 막 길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묻는 자가 없다. 무슨 말일까요? 제자들이 뭘 잘 모를 때는 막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로 가십니까? 신나서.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제 뭘 좀 아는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했던 그 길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은 왕이 되고 나라가 해방되고 경제적으로 회복되고 나는 그 옆에 좌우에 서서 어떤 권력을 누리는 일이 아닌 거예요. 보니까 미움받고 박해받고 추교당하고 죽임당한다는 거예요. 더 이상 예수님께 길에 대해서 물어봅니까? 안 물어봅니까? 제자들이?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뭘 아니까 무서워서 그런지 입을 못 여는 거예요. 나에게 묻는 자가 없구나. 내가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대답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사실 진지하게 기도하지 않는 이유, 여러분이 은혜 가운데 확 나가서 그 은혜에 나를 잠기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야 되는 걸 알면서도 그러지 않는 마음에 정말 중심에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방향과 다른 방향을 제시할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운 거 아닙니까? 나는 계속 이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그 은혜에 폭 잠기면 예수님이 그 길이 아니야, 저 길이야 라고 말할 때 그 길을 가기 두려워서 꺼려져서 여러분 반발짝 정도 떼고 적당히 신앙생활 천국에 갈 수 있을 만큼만, 예? 아주 노골적이죠? 갈 수 있을 만큼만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너무 은혜 받으면 안 된다라고 은연중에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너무 너무 잘 아셨어요. 도리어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가득한 거예요. 갈등이 막 생기는 거예요, 마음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된다고 하면 그래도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믿어야 해요? 그게 요한복음이 쓰여질 당시 AD 60년경의 상황이었어요. 로마로부터 박해를 당할 때, 그리고 제자들이 곧 당할 박해, 그 당시 상황의 문제입니다. 근데 그 일이 우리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그런 일이 곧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 니네 실족해라, 근심해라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아까 실족하지 않게, 근심하지 않게 하시려고 미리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정신의학자가 여러 환자들을 막 대하는데 환자들이 근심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서 걱정이란 말이 있죠? 그러니까 분석을 해본 거예요. 이 근심이 어디서부터 오나 해봤더니 40%는 환자들을 분석했어요. 일정량을 두고 없는 일을 근심한다고요. 40%는 없는 일을 근심하고 30%는 이미 지나간 것을 근심하는 거예요. 끝났는데. 12%는 내가 걱정 안 해도 될 일을 근심하고 10%는 시시한 잡동사니 같은 것들을 근심해요. 보니까 8% 정도 진짜 근심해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100% 중에 8% 정도만 근심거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100을 근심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8%마저도 능히 감당케 하실 예수님의 선물이 뭐예요? 뭐예요? 내가 가면 누가 와요? 성령이 너에게 올 것이다. 성령이 너희로 하여금 그 8%를 감당케 하실 것이다. 저희 어머니가 허리가 좋지 않으세요. 정말 많이 좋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분당 서울대병원에 수술을 받으러 지난주에 이제 검사를 다 하고 수술 예약을 잡는데 수술이 1년 후가 나왔어요. 빠른 게 1년 후입니다. 제일 빠른 게. 빨라지만 한 2, 3개월 빨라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동안 치료를 해봅시다 라고 의사가 말하더라고요. 저는 치료를 해야 되니까 끄덕이고서 거기서 왔어요. 주사도 맞고 이것 약도 먹어야 돼요 라고 하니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래야죠 했는데 어머니가 얼굴이 어두운 거예요, 옆에서.
그게 허리에 뼈 주사를 이렇게 넣는 주사가 있더라고요. 허리에 안에다가 뼈에다가. 알고 보니까 전라도에 계실 때 그 주사를 몇 번 맞으셨는데 그 주사가 너무 아팠대요. 너무 바늘로 그 척수까지 그 들어가니까 생각만 해도 아프죠? 너무 아파서 근심이 되시는 거예요. 같이 주사를 맞으러 갔는데 제가 큰 병원이라 뭔가 다르지 않을까요, 어머니? 하고 손 잡아드리고 위로를 해드리는데 어머니가 겁도 나시고 그러시니까 저를 보시면서 아들한테 너는 좋겠다, 주사 안 맞아서. <laughs> 저한테 그러시는 소용이 없어요. 이렇게 호명이 돼서 이제 주사실로 창백한 얼굴로 들어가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바뀌어서 막 안 좋은 거예요. 가슴도 떨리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특이한 게 주사를 맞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주사실로 가야 되는데 영상의학과로 가라는 거예요. MRI 찍고 엑스레이 찍는 곳으로 가서 주사를 맞으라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서 엑스레이실로 가서 주사를 맞았어요. 근데 어머니가 금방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표정이 괜찮으신 거예요. 알고 보니까 예전에 동네 병원에서 맞을 때는 바늘을 찔러서 찌른 다음에 거기서 척추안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바늘로. 생각만 해도 얼마나 끔찍합니까? 근데 여기는 보니까 엑스레이로 보면서, 전에는 병원에서는 최대한 앞으로 숙여서 겨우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영상으로 보면서 하니까 편하게 누우세요 하더니 조금 뻐근합니다 하고서 주사를 놓더라는 거예요. 그냥. 물론 주사 맞는 게 왜 좋겠어요? 안 맞고 싶죠. 하지만 맞을만 하더라. 다음번에 또 맞아도 할 수는 있겠다. 네. 영상 기술이 주사를 능히 맞을 수 있게, 안 맞을 수는, 안 맞게 하는 건 아닌데, 안 맞게 하는 게 아닌데 어떻게 한다고요? 능히 맞을 수 있게 한다. 제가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성령이 이런 게 아닐까? 맞긴 맞아야 되는데 능히 맞을 수 있게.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참 많아요. 한국교회 초반에 막 오순절 역사처럼 막 이렇게 성령을 받아들여서 너무 은사와 신비한 어떤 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성령의 역할은 그게 아니라 주된 역할이 뭐냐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속에서 감내해야 될 어려움들이 있어요. 몇 프로요? 8%. 8%. 여러분이 걱정하는 것만큼 아니라 8%. 그 8%마저도 능히 감당하고 인내하게 하도록 돕는 역할.
주사를 맞아야 함이 팩트이지만 덜 아프게 견딜 수 있게 해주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겁이 많았어요. 예수님께 더 이상 질문을 못했어요. 뭔 얘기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리고 그 근심이 현실이 되죠. 곧 예수님 잡혀가시고 제자들 어떻게 합니까? 도망가요. 죽을까 봐. 제자들을 누가 비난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라고 죽이러 달려오는데 안 도망가겠습니까? 뭐 제자들 수준이나 저희들 수준이나 비슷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알고 계시지만 보혜사 아버지께서 진리의 영이 너에게 오실 때 너희가 알고 능히 감당하게 되리라. 자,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성령이 하시는 역할에 대해서 말씀이 정확하게 규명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 이게 어려워요. 제가 빨리 설명을 해드릴게요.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다. 믿지 않는 게 죄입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짓는 죄는 결과예요. 현상입니다. 진짜 죄의 원인 본질은 뭐냐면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것. 예수를 믿는 우리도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짓죠. 그런데 예수를 믿기 때문에 그 죄가 어디에 씻겨져요? 십자가의 보혈피에 씻겨져요. 원인이 해결되니까 결과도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그럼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죄를 짓는 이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이 죄악된 세상에서 오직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뭐만 따라가요? 주의 십자가만 따라가야 돼요. 살 길입니다. 그걸 누가 하게 해주세요? 성령께서 하게 해주세요. 성령께서. 그리고 의에 대하여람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설명이 필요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일 때 그것을 자신들의 의로 여겼어요. 예수를 죽이는 게 의인 거예요. 그들의 의는 남을 비방하는 거예요. 남을 책잡는 거예요. 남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의가 결국 남에게로 돌아가는 화살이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책망받을 의가 됩니다. 책망받을 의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의가 뭐냐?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사명을 마치고 성육신으로 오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역할을 다 감당하신 후에 영광스럽게 아버지로 돌아가는 게 진짜 의인 거예요. 우리의 의는 뭐냐?
보내신 이의 사명을 예수처럼 감당하는 것이 의인 거예요. 남보다 더 나은 게 의가 아니라 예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게 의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세상의 의를 부끄럽게 하셨어요. 그들의 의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시고 올라가셨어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루어야 할 의인 것입니다. 이건 역시 성령께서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빠르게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인데, 세상 임금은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의 세력입니다. 세상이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어요. 예수님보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서 심판한 듯이 보였지만 실상 그들이 심판당했습니다. 이 심판이 마지막 최후 심판 자리에서 밝혀져요. 그들의 형벌이 최후가 밝혀지고 믿는 자들의 누려야 될 영광이 밝혀집니다. 때문에 세상이 끊임없이 우리를 심판하고 정죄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마지막에 누가 이겨요? 믿는 자들이 이겨요. 이미 이겼습니다. 예수님이. 성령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험한 이 땅에서, 이 고된 이 땅에서 어려운 일이 생김에도 예수를 끝까지 믿어야 하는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점차. 그리고 성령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는 게 뭐랑 연관되냐면 다 예수와 연관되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를 바라볼 수 있도록, 끝까지 그 길 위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이 여기까지 온 것은 누가 잘해서예요? 여러분이 잘해서라고 생각합니까? 그 역경을 다 뚫고 올라온 것은 나의 기도가 쌓여서 그런 거야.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성령께서 넘어질 때마다 우리를 붙드시고, 겁날 때마다 우리에게 용기 주시고, 흔들릴 때마다 우리를 잡아주셔서 이 자리까지 앉아있게 하신 거예요. 더 의지하셔야 돼요. 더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그래도 좋은 시대를 살았지만 우리 자녀들은 어떤 시대를 살지 모르잖아요. 지금 시대가 막 변하고 있는데 성령 충만은 우리 자녀들이 더 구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이 또 한 주의 고되고 처량한 삶 가운데, 그리고 혹시 모를 다가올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최후 승리까지 완주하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성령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